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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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에이, 에이,
저 밑으로 가봐야 되겠다. 응?
야.
에이, 에이, 셋, 셋, 셋,
아, 이거? 저 사장님 가지고 있어요.
사장님, 이거는 무슨 버섯이에요, 이거? 싸리?
싸리.
싸리 버섯, 이거 다 여기까지?
예. 예.
아, 이건 능이고.
둘,
요것도, 아, 이게 송이구나.
둘, 셋,
송이는
맞죠?
셋, 이,
적어요.
이거는 무슨 버섯이에요, 그럼?
헤이,
이거는.
어떤 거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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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거 11만 원짜리?
아, 요게 송이라고?
둘,
어이구, 근데 어마어마하게 비싸네.
이게 메인.
하나, 둘,
이거 막
셋, 셋, 테스팅, 둘, 셋, 셋, 헤이, 헤이, 테스팅합니다.
이거 검은 건 무슨 버섯이에요? 먹버섯?
그거밖에 없다.
하나, 둘, 셋, 헤이, 셋,
야, 올해 버섯이
이게 송이에요?
셋, 둘, 네, 됐습니다.
능이?
얘는 송이, 얘는 능이.
아,
실험하고
송이 능이를 아직까지 모른단 말이야.
제가 몰라요. 주워 듣기만 해가지고.
버섯이 다 비싸네요, 올해는.
둘, 셋, 셋, 셋,
왜 안 나와?
올해는 안 나왔기 때문에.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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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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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먹버섯이 원래 이렇게 비싼 겁니까? 아, 그렇구나.
먹버섯은 싼 건데요, 지금?
아니, 여기서는 싼데, 어우.
아우.
테스팅 하나 둘 셋 셋 셋 셋 하나 둘 하나 둘
저거 사장님 생산자분들 따시려면 팔고 보고 올라가야 돼, 산을.
예.
그러면 올해 기후 조건이 안 맞아서 따갖고 오시면 2, 3kg도 못 따갖고 내려오시는 분들 많아요.
아, 한 번 올라갈 때.
테스팅 하나 둘
예. 그러니까
마이크 테스팅
그러면 이거는 송이랑 비슷한데 밤버섯이구나, 이게.
밤버섯. 네.
아, 이거는 좀 값이 싸구나.
삼촌.
와, 이거는 능이가 23만원. 어우.
회원이 알고 있는 것 같던데?
워낙 좋네, 이게.
하나, 둘 테스팅
삼촌 와서 먹는 게
먹버섯
하나 둘
갖고 갈게요.
6만원짜리.
알겠어.
이야.
테스팅 하나 2 2 2.
버섯. 네.
송이가?
아, 그럼요. 9월 한 15일 그 이상만 돼도 다 나오고.
9월 15일만 넘어도, 아, 근데 아예 올해는 구경조차도 힘들구만요.
아,
능이는 무지 좋네요.
너무 날이 뜨거워서 그런가 올해 밤 기온하고 낮 기온하고 너무 열대야가 오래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포자 형성이 안 됐나 지금 한 개도 구경을 못해요.
예. 예. 근데 능이는 좋네요. 능이는? 능이는 나와요?
능이도 이게 이제 일찍 나온 것들.
일찍.
아, 지금 뭐 이것도 이거 일찍 나오는 게 이제 저기라고 그러지요. 올능이.
올능이.
올능이도 이제 들어가는 시기고,
아.
이제 본능이 송이하고 거의 비슷해요.
능이 한창 나올 때는 언젠데요? 송이랑 비슷하다. 9월 15일 넘으면 나오기 시작한다고.
야.
100로 지나면 거의 나온다고 봐야 돼요.
아니, 요게 1kg입니까?
이게 1kg지요?
1kg에 22만 원.
네.
와, 올해 버섯값이 장난이 아니네.
또 버섯이 없으니까 장난이 아니지. 지금 양양에서 지금 송이가 조금씩 나오는데 뭐 양이 안 느니까 뭐 5kg에서 10kg 안팎으로 나오니까 뭐 어떻게 한번 딱 터져가지고 한 오늘 뭐 10kg 땄다 그러면 그 다음 날이 뭐 2, 30kg가 확 늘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우. 예. 송이 하루에 따러 갈 때,
송이가 양이 늘어나야 되는데 늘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뭐 그렇게 신통치 않다는 거지.
그럼 사장님 올해 송이 하나도 못 땄어요.
아니 뭐 쳐다보지도 못했어요.
<laughs> 그래요. 야, 올해 진짜 그러면 사장님이 채취하시는 분인데 구경도 못했으면 심각하네.
이쪽 일대는 지금 심각하죠, 버섯이.
청천 주변에는. 그럼 청천이 그러면 뭐 대부분이 그럴 거 아니에요? 송이 나는
저희가 송이는 강원도 지방까지도 거의 똑같은 현상이 나요.
거의 없다. 야,
지금 이런 것도 이제 강원도에서 많이 갖고 오는 건데 올랭이 강원도에서 조금 나오는 거지.
예. 아, 그럼 능이도 지금 많이 안 나요, 여기서?
안 나요, 안 나요.
능이도 똑같이? 그렇구나. 아유.
이쪽, 정강도 이쪽, 속리산 이쪽에서는 구경도 못해, 지금. 송이하고 능이.
여기 청천도 다 속리산 자락이죠?
그렇죠.
아, 야, 그러니까 능이고 송이고 엄청나게 비싼 이유가 아예 없으니까.
야, 없으니까. 물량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laughs> 참. 그래도 꼭 먹어보고 싶은 사람은 여기 이런 데 와야 되겠네, 그죠?
아유, 그럼요.
비싸도.
비싸도. 저기 추석 전에 예전에도 보니까 추석 전에도 이게 이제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니까 그때도 뭐, 저 물량이 없었어.
예.
한 135만 원씩 가는데도,
키로당. 아이고.
키로당 135만 원씩 가는데도 전화 와갖고 서울 같은 데서 전화가 와.
예.
한 20박스만 올려달라. 뭐 있어야지 올려주지.
20박스?
야, 선물용으로 나간다.
<laughs> 야.
그러니까 전화 끊고 나서 이거는 선물이 아니라 이건 매물이지 이게 선물이야. 135만 원씩 주고 산 거라고.
아까 저쪽에서 뭐 124만 원이 뭐 얘기하는 게 그게 1kg 그러면은 송이 1kg구만요, 그게.
그래봤자 11개 12개예요. 1kg.
예?
11개 12개.
11개, 12개가 1kg다. 그럼 한 송이에 10만 원이 넘는 거네?
그렇지.
<laughs> 야, 진짜.
금값보다 좋은 거지요, 금값보다.
금보다도 비싸네, 진짜.
예.
와.
그런데도 없으니까 못 판다니까요, 그렇게도.
그러네요. 없으니 뭐, 팔 수가 없지.
살 사람은 있는데, 살 사람은 있는데 버섯이 없으니까.
하기야 돈 있는 사람들은 먹을 사람 먹죠, 그죠?
그러면 돈 있는 사람은 진짜로 뭐 150만 원, 200만 원이라도 살라고 하는 사람 있다니까. 이게 일반 사람들은 엄두도 못 내지.
그렇죠.
지금 우리가 그 사유지 그 한 200만 평하고 이쪽하고 해서 한 거의 400만 평 정도는, 400만 평?
산을요?
그 정도 임대를 하는데,
송이밭을. 사장님 혼자서요?
아니, 이제 여럿이 하는 거죠.
같이 하시겠죠? 400만 평.
아, 그래도 안 되니.
그래도 하루에 하나 딸까 말까다고.
한 사람, 아니, 하나 두 개 또 안 나오고, 지금 뭐 이렇게 봤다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봤다는 사람이 없다고. <laughs> 야, 이거 뭐, 비쌀 수밖에 없네, 송이가.
그렇지요.
부르는 게 값이네요, 그럼, 그죠?
거기 사장 아니에요, 부장.
아.